와, 저거를 탄다고? 오, 너무 무서워. 오, 미쳤나봐. Oh my gosh. 나 이거 너무 타고 싶어. 뭐야? 사람이 없어? 어, 너무 무서워. 월미도 바이킹이야.
바이킹 몇 개요?
한 개요.
네.
아, 나 여기 뒷칸에 탔어. 우와. 네? 아! 아! 안 돼, 안 돼, 그만해. 안 돼! 아! 아! 야, 새끼야! 그만하라고! 야, 새끼야! 안 돼, 새끼야! 집에 갈 거야. 나 목이 또 샜어. 저거는 미친 거 있죠? 괴물이에요. 타지마, 여러분들. 이렇게 갔다 이렇게 <laughs> 서 있어. 그냥 요실금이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터져. 나 바이킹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. 특히 인천 바이킹. 저기 바이킹 있잖아요. 롯데월드 바이킹은 바이킹도 아니에요. 얘가 진짜 무서워. 얘 개 무서워. 와, 서해바다 예쁘네. 이거 봐, 서해바다. 와, 진짜 예쁘다, 서해바다. 인천 갈매기 새끼들이 되게 싸가지 없어. 왜냐면은 얘네는 새우깡만 먹고 재주를 안 부려. 왜냐면 새우깡을 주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먹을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날개짓 하면서 뭔가 좀 보여줘야 되는데 이 새끼네 그냥 새우깡만 쳐먹고 그냥 날아가 버려. 완전 <laughs> 싸가지가 졸라 없어. 주지마, 주지마. 이 새끼한테 다 새우깡 줄 거면은 저기 충청남도에 가가지고 주는 거나. 리액션 없어. 나도 지금 별풍 100개 받고 리액션 어질나게 하는데 이거 완전 정은이 같은 새끼들이요. 먹튀갈매기야, 먹튀갈매기. 확실하게 나 느껴. 엄마? 엄마? 뭐야? 냐옹. 냐옹. 안녕. 알았어. 엄마, 왜 이렇게 또 친한 척해? 뭐 먹고 싶어 이러는 거야? 야, 살 줄 아는구나. 알았어, 있어. 거기 있어. 엄마 갔다 올게. 아니, 무슨 엄마야. 누나 갔다 올게. 가서 뭐 맛있는 거 하나 사다 줄게. 아, 진짜. 너 딱 있어. 아, 니 때문에 또 돈 쓰게 생겼잖아.
야, 있어. 여기 딱 있어. 있어, 있어, 있어. 야, 갔다 올게. 있어. 아이, 정말 풀을 왜 먹고 그러냐. 아니, 아, 또 불쌍한 코스프레 하네, 씨. 넌 또 왜? 야, 또 풍 받고 싶을 때마다 내 또 이렇게 감성팔이 했더니 얘도 날 닮았네. 야, 완전 감성팔이 또, 어메. 야, 있어. 엄마 갔다 올게. 북한에서 이렇게 자식한테 엄마 갔다 올게 이렇게 하고서 달아나는 엄마들도 있다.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이고. 너무 마음 아프지? 북한에선 도무지 못 살겠으니까. 그래서 대한민국에 와서 자리를 다 잡은 다음에 자식을 데리고 오잖아요. 근데 오는 과정에서 또 잡히잖아. 그럼 또 협박당하고 이래. 세상은 공평하지가 않잖아. 어디 가지 말고 있었으면 좋겠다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어떻게 고양이, 길고양이 때문에 먹을 걸 사러 올 수가 있어. 나도 진짜 참 북한에서 와가지고 많이 변했네. 북한 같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인데 내가 그 일을 하고 있다니. 아, 여기 있다. 얘 이거 좋아할 것 같아. 달아났으면 어쩔까? 갔다. 없는데? 아, 있다! 있다, 있다. 냐옹. 우와, 있다. 일로 와. 또 배고프지? 먹어 빨리. 빨리 먹어. 이거 먹던가 해 빨리. 아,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? 엄청 굶주렸어. 얘가 새끼 낳나 봐. 너 나한테 털 다 묻히면 어떡해. 이 바지 내 최애 바지인데. 자, 먹어. 이 머저리 같은 게. 너 시골 아이구나? 아, 먹을 거면 빨리 먹고 안 먹을 거면 먹지 마. 아, 나 여기 털 가득 묻혀놓나? 어떻게 하라고. 이거 행사 갈 때 입을 바지란 말이야. 아, 저 새끼 쎄쓰게네 저거. 아니, 7,000원 내지 돼지국밥 한 그릇 사다가 사줄 돈으로 이거를 샀더니 안 먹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. 우리 집 니 같은 애들 4마리나 있어. 말을 안 들어 죽겠어. 너까지 가면 우리 집이 그냥 아수라장이야. 아니, 북한은 고양이들이 먹을 게 없어서 지 새끼를 잡아먹는데 이 모조리야 새끼는 계속 풀만 뜯어먹어요. 아니, 고양이가 아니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풀 뜯어먹고 난리요. 생긴 꼬라지 벌써 말 겁나 안 듣게 생겼어. 날 닮았어. 언니 갈게. 너 만나서 반가워서. 너 이름 뭐라고 지어줄까? 완전 살다 저런 센스개는 처음이네. 아, 진짜. 그니까 미안하다 야. 진짜.